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시벨레이저에서 제작한 영상입니다. 1550nm의 좁은 선폭 레이저 소스. 출력 광섬유는 SM, PM으로 제공되며 여기서는 PM 광섬유가 사용됩니다. 레이저는 버튼을 통해 제어할 수 있으며 레이저 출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레이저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도 제어할 수 있으며 레이저의 인터페이스는 RS 2023입니다. 이것은 제어 소프트웨어의 인터페이스입니다. 현재 출력 전력과 작동 온도가 레이저 디스플레이에 표시됩니다. 광섬유는 레이저에 고정되어 있으며 꽂을 수 없습니다. 광섬유 인터페이스와 길이는 맞춤 설정할 수 있습니다. 1550nm의 좁은 선폭 레이저의 매개변수표입니다. 이 레이저의 선폭은 64kHz입니다. 스펙트럼 차트 및 전력 안정성 테스트 차트, 선폭 테스트 보고서. 온도를 미세 조정할 수 있으며 이는 레이저 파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레이저 전원 켜기 테스트. 레이저 출력 전력은 버튼을 통해 조정할 수 있으며 조정 범위는 10%, 100%, 조정 정확도는 1mW입니다. 작동 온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조정 정확도는 섭씨 0.01도입니다. krcbelaser.com으로 이동하여 더 많은 레이저 제품을 찾으십시오.